안녕하세요. 건물 관리, 매매, 임대, 건물의 모든 걸 도와드리는 good 파트너 올인원 부동산입니다. 연락 주시기 전에 항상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올인원 부동산과 함께하는 굿파트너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요, 대학가 배후 수요를 통해서 이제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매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는 천안시 동남구 안서동에 위치한 다가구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건물 외관을 한번 둘러보시면은 대지 면적이 굉장히 큰데요. 그래서 주차도 여유롭게 할 수 있고 그 건물이 굉장히 사이즈가 웅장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렇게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건물이 그냥 딱 봐도 신축이다라는 느낌이 뿜어져 나오는 그런 건물인데요. 지금 건물 안쪽에도 굉장히 쾌적하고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우선 이곳의 위치부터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건물 바로 앞에 보시면 백석대학교가 바로 보입니다. 그래서 도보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학생분들 수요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나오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그 대학교의 원룸을 운영하시면 가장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곳도 마찬가지로 연세로 운영을 하고 계세요. 연세가 뭐냐면 한 달에 한 번씩 따박따박 월세가 들어오는 형태가 아니고 1년치를 한 번에 이제 납입을 하고 거주를 하는 그런 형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주인분들도 이제 자금이 한 번에 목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운영하기도 쉽고, 그리고 연세이기 때문에 매달 한 번씩 월세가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시는지 체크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미납 걱정도 전혀 없는 그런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의 또 하나의 장점은요, 맨 위에 4층에 주인 세대가 있어요. 그래서 주인 세대 거주하시면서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매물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영상 중간에 주인 세대 영상까지 보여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봐주세요. 건물의 개요 먼저 설명드릴게요. 우리 건물 대지 면적이 무려 296평이나 되고요. 연면적이 236평, 지상 4층으로 이루어진 다가구 주택입니다. 1층에 보시면요, 이렇게 건물 바깥으로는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요. 15대 주차 가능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사무실 형태로 6호실 있고요. 2층에 7가구, 3층에 7가구, 4층에 5가구, 총 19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영상 밑에 저희 로고를 클릭해 주시면 좋은 매물이 잔뜩, 그리고 남들보다 빠르게 좋은 물건, 저렴한 물건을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꼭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
지금 4월달이 다 됐는데도 아직도 예쁘게 트리가 있네요. 제 오른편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사무실로 이용하는 곳인데요. 사무실이 6개 호실로 되어 있습니다. 사무실 맞은편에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엘리베이터는 지금 TK 엘리베이터에서 만든 TK50CS라는 기계실이 없는 기종의 8인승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앞에 계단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백석대 근처라서 그 대중교통이라든지 도로망이 잘 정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천안 주요 시내권까지도 이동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어요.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대지 면적이 넓어서 그런지 이 계단 부분도 복도 부분도 굉장히 넓고 여기도 굉장히 깊네요. 지금 여기는 2층이고요. 2층은 원룸이 5개 그리고 큰 원룸이 2개 해서 총 7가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3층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환기창이랑 채광창도 굉장히 잘 돼 있고 맞은편에 저 산 view가 굉장히 예쁘네요. 3층입니다. 3층도 2층과 똑같이 원룸이 5개 그리고 큰 원룸이 2개 총 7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층 올라가 볼게요. 네, 4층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양 옆으로 지금 원룸이 4개 호실 들어가 있고요. 제 뒤편으로 주인세대 하나, 총 5가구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세대 같이 보시고 가시죠. 네, 주인세대입니다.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거실 면적이 굉장히 커다랗게 잘 되어 있고요. 방이 2개, 화장실이 2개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인테리어 손댈 거 하나 없이 바로 입주 가능한 그런 깔끔한 상태입니다. 저는 지금 주인세대 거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지금 주인세대만 공실이어서 매수하신다고 하면 바로 입주가 가능한 그런 상태이고요. 나머지 이제 원룸 호실들은 다 만실입니다. 그래서 임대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는 곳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이제 이 다가구 건물 총 정리해서 마무리 한번 지어봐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안시 동남구 안서동에 위치한 다가구 건물 내부 다 둘러봐 드렸고요. 여기는 일단 최대 장점이 대학가 수요를 그대로 가져오는 안정적인 임차 수요가 있다는 점인데요. 안서동에 대학교가 굉장히 많이 밀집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다가구 건물 바로 앞쪽에 백석대학교만 해도 거기는 학생 수가 한 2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해요. 근데 그 2만 명의 학생 수요를 학교 기숙사에서 다 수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한정적이어서 다 주변으로 원룸 수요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도 지금 현재 공실이 없고요. 연세로 또 운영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월세 미납 걱정 없이, 그리고 임대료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관리 없이 굉장히 용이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천안 시내권까지도 가기가 굉장히 편한 위치에 있거든요. 그래서 직접 거주하시기에도 정말 좋아 보입니다. 가격 안내 드릴게요. 가격입니다. 가격은 화면에 보이는 대로이며 보증금, 융자금, 총 월세 수익률은 달라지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보신 대학가 근처에 다가구 건물, 이 건물의 자세한 위치나 수익률표 궁금하신 분들은요, 위쪽에 구파트너 부동산 저한테 전화 주시면 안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